안녕하세요. 내 마음속 책다방입니다. 오늘 내 마음속 책다방에서 읽어드릴 책은 정재영 지음 센시오에서 펴낸 말투가 고민이라면 유재석처럼입니다. 말투가 고민이라면 유재석처럼은 수년간 여러 여론조사에서 대한민국 국민이 가장 좋아하는 연예인인 동시에 안티 없는 연예인으로 뽑힌 국민 MC 유재석의 호감받는 말솜씨에 대한 책입니다. 유재석이 이토록 대중들에게 사랑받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가 사랑받는 이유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 단 한 가지만 뽑으라면 단연 말솜씨입니다. 유재석이 완전한 언어 능력의 소유자는 아니겠지만 사회적 의사소통 능력은 최선에 가깝습니다. 모두가 인정하듯이 사람들을 기분 좋게 만드는 그의 기술은 특별합니다. 그는 대화 파트너에게 공감하고 상대의 입장을 헤아리며 질문하고 정신없이 웃긴 후에 호감을 잔뜩 털어갑니다. 그렇다고 유재석이 상대에게 마냥 맞추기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는 언제나 당당하고 솔직하게 자신의 의견을 말합니다. 유재석의 말은 무해하고 다정하고 기분 좋습니다. 이는 누구나 꿈꾸는 언어 능력입니다. 말로 사람들에게 호감을 얻고 싶다면 유재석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본보기일 것입니다. 이 책을 통해 우리도 유재석이 하는 말을 배우고 학습해 그처럼 사랑받는 사람이 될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이제 내 마음속 책다방 문을 열겠습니다. 말투가 고민이라면 유재석처럼. 정재영 지음. 1장. 누구와도 말이 잘 통하는 비결, 이해와 공감. 첫 만남에서 호감을 얻는 말솜씨. 사람은 누구나 사랑받고 싶어한다. SNS에서 하트와 엄지를 받는 게 감미롭고 달달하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사람들이 나를 좋아할까? 그중 하나가 상대방과 나의 공통점을 찾아서 대화로 끌어들이는 것이다. 유재석이 소유한 비장의 무기이기도 하다. 어려운 일이 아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특별하다고 믿지만 사실은 다들 비슷하기 때문이다.
빙하 위 펭귄들이 모두 빼닮은 것처럼 사람들에게도 공통점이 넘쳐난다. 그중 하나를 골라서 말해주기만 해도 상대는 나에게 관심을 갖고 호감을 느끼게 되어 있다. 유재석은 이미 그 사실을 알고 있고 실제 대화에서 정확하게 적용한다. 유재석이 유퀴즈 온 더 블럭에서 동갑 회사원을 만났을 때를 보자. 회사원은 자신은 노안이 시작되어서 신문을 읽을 때 안경을 벗는데 유재석은 어떠냐고 물었다. 유재석은 아직 아니었다. 회사원, 신문을 아직도 페이퍼로 보세요? 유재석, 예. 회사원, 손으로 안경을 들어올리고 이렇게 보세요? 유재석, 아니요, 그냥 이렇게 봐요. 손으로 가상의 신문을 넘기며. 회사원, 보이세요? 요즘 제가 제일 힘든 게 노안이에요. 유재석, 아. 여기서 유재석은 뭐라고 덧붙였을까? 1. 아, 저는 아직 노안이 안 왔어요. 2. 아, 저도 곧 오겠죠. 1은 당신은 벌써 노안인가요? 나는 아니에요. 라는 의미다. 차이를 강조하는 말이다. 두 사람 사이에 마음의 장벽이 불쑥 솟아오를 법한 말이다. 반면 2는 공통점을 강조한다. 아직은 아니지만 동갑인 나도 당신처럼 곧 노안이 오겠죠 라는 뜻이니 동질감을 표현하는 말이다. 유재석은 2라고 말했다. 그렇게 은근슬쩍 동질성을 암시하는 것이 유재석의 빼어난 대화 기술이다. 대화 상대였던 회사원은 기분이 좋았을 것이다. 유재석도 나처럼 노안이 될 거다라고 생각하니 외롭지도 않고 안도감이 들었을지도 모른다. 그리고 유재석에게 호감을 느꼈을 것이다. 유재석이 자신도 별반 다르지 않다고 말했기 때문이다. 사람들은 자기 마음을 솔직하게 밝히는 사람을 좋아한다. 유재석은 상대방과 동질성을 찾았고 호감을 얻었다. 유재석은 한 여성 출연자에게도 같은 매뉴얼을 썼다. 조세호와 출연자의 대화였다. 조세호, 성함이... 출연자, 윤나입니다. 조세호, 윤아 씨요? 출연자, 아니요, 윤나. 강조하며 나, 나, 나. 조세호, 주눅. 순간 유재석이 돌발적으로 하하하 웃기 시작했다. 웃음은 정지 신호다. 상황을 일거에 멈추는 빨간 신호등이 웃음소리다. 그런데 웃음으로써 상황을 급정지시킨 사람에게는 의무가 생긴다. 왜 웃었는지 해명해야 하는 것이다.
유재석은 왜 웃었을까? 유재석은 조세호가 의기소침해진 것도 재미있었지만 출연자가 나, 나, 나 라고 말하며 강조한 것에도 흥미를 느꼈다. 출연자의 말투를 듣고 그녀의 성격이 급하다고 판단한 것이다. 유재석은 이 판단을 어떻게 표현했을까? 1. 성격이 약간 급한 편인 것 같네요. 2. 성격이 약간, 저도 그런데 급한 편인 것 같네요. 1, 2라고 말했다면 상대방은 유쾌하지 않았을 것이다. 성격이 급하다는 무리한 비난으로 들릴 확률이 높다. 아마 자기가 뭔데 나를 평가하나 싶었을지도 모른다. 1은 위험한 발언이다. 그런데 2는 다르다. 저도 그런데를 삽입하면 위험 요소가 제거된다. 당신은 성격이 급하군요. 는 비난이지만 당신은 성격이 급하군요. 나도 그런데 는 반가움의 표현이다. 반갑다는 인사를 듣고 화를 낼 사람은 많지 않다. 2는 안전한 발언이다. 유재석은 당연히 2라고 말했다. 출연자와 자신의 공통점을 찾아내서 친근하게 다가간 것이다. 그 덕에 촬영 현장은 웃음바다가 되었다. 성격이 급하다는 평가를 들은 출연자를 비롯해 스태프들까지 모두가 유쾌하게 웃었다. 동질감은 함께 웃을 수 있는 심리적 바탕이다. 유재석은 아무렇게나 말하지 않는다. 치밀한 계산은 하지 않더라도 몸에 밴 매뉴얼을 따른다. 방송에서 게스트를 만나면 반갑게 웃고 떠든다. 누군가의 이야기를 들을 때는 감탄사를 섞어가면서 적극적으로 호응한다. 그가 경험을 통해 스스로 체득한 대화 매뉴얼에 따른 행동이다. 낯선 사람을 만났을 때도 규칙이 있는데 역시 공통점 찾기다. 처음 보는 사람과 자신의 공통점을 찾아 표현해주면 상대방이 친근감과 호감을 느낀다는 걸 그는 일찍부터 알고 있는 것이다. 우리도 유재석처럼 말하면 된다. 처음 만난 사람과 나의 공통점을 찾아서 강조하는 것이다. 그렇게 하면 상대도 나를 좋아하게 된다. 먼저 나쁜 예부터 살펴보자. A. 최근에 뉴욕 여행을 다녀왔어요. B. 저는 외국 여행이 정말 싫어요. 무의미하죠. 한국에도 갈 곳이 얼마나 많은데. A는 벽에 부딪힌 기분일 것이다. B가 나는 당신과 다르다라며 이질성을 강조했기 때문이다. 불쾌할 수도 있다. B가 왜 그런 이야기를 꺼내요? 나는 당신과 달라요 라고 면박을 준 것과 다름없기 때문이다. 이질감과 차이를 강조하는 대화는 단절되기 쉽고 불쾌하다. 상대에게 감정적인 상처를 주거나 다투려는 목적이라면 B처럼 말해도 상관없지만 마음을 얻을 생각이라면 다르게 말해야 한다.
A. 최근에 뉴욕 여행을 다녀왔어요. B. 저는 가보지 못했어요. 사실 관심이 없지만 언젠가는 가고 싶어질지도 모르죠. 뉴욕을 여행하면 기분이 어떤가요? B는 미래의 공통점에 방점을 찍었다. 지금은 다르지만 우리는 비슷해질 수 있다는 메시지를 준 것이다. 유재석이 노안에 대해서 말했을 때와 같은 화법이다. B는 인내심이 많은 사람인지도 모른다. A가 자랑을 시작했는데도 아니꼬움을 참고 받아줬을 가능성이 있다. 나아가서 동질감과 궁금함까지 표현해줬으니 관대하다. 호기심의 대상이 되면 사람은 들뜬다. A는 에너지 넘치게 여행 이야기를 이어갈 테고 자랑할 수 있는 기회를 준 상대에게 감사와 호감을 느낄 것이다. 예를 하나 더 살펴보자. 두 사람이 직장생활 스트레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 A. 저는 사장이 싫어요. 모든 걸 다 쏟아서 일을 해도 알아주지 않아요. B. 저는 사장이 싫지 않아요. 당신은 사장에게 너무 많은 걸 기대하고 있어요. B는 상대를 가르치고 싶어 한다. 결정적인 조언을 하려고 애를 쓰고 있다. 어쩌면 상대를 다독이고 싶었는지도 모르지만 그럼에도 B의 태도에는 몹쓸 전제가 숨어 있다. 나는 당신과 다르고 당신보다 우월하다는 생각이 깔려 있다. 그런 뉘앙스는 아무리 미묘해도 읽히게 되어 있다. 상대가 불쾌감을 느낄 확률이 무척 높다. 이렇게 되면 대화는 신경전이 되고 만다. 신경전도 전쟁이어서 피곤할 수밖에 없다. 대화가 피곤해지는 게 싫다면 우월감과 차별성은 쓰레기통에 버리고 동질감을 표현해야 한다. A. 저는 사장이 싫어요. 모든 걸 다 쏟아서 일을 해도 알아주지 않아요. B. 저도 그럴 때가 있어요. 그럴 땐 마음을 다잡으려고 애쓰죠. 제 자신에게 말해요. 무리한 기대는 하지 말자고요. 유재석이 성격 급한 출연자에게 그랬던 것처럼 B는 A와의 공통점으로 대화를 시작했다. 나도 그럴 때가 있다고 말하는 순간 둘은 같은 편이 된다. 상대가 공감하고 호의를 느끼게 될 것이다. 사람들은 자신만이 특별하다고 생각하지만 펭귄 떼 속의 펭귄들처럼 많이 닮았다. 닮았다는 건 기쁜 일이다. 외로움을 씻어주고 공감의 근거도 되어주기 때문이다. 공통점 확인이 인간관계의 접착제다. 우월감은 잠시 접어두고 서로의 공통점을 찾아내는 사람이 실력 있는 커뮤니케이터다.
사랑의 감정을 키우는 네 가지. 동질감이 사회생활에만 도움이 되는 것은 아니다. 연애할 때도 좋은 무기가 된다. 사랑하는 사람과 마음을 나누며 지내는 것만큼 행복한 일도 많지 않다. 동질감이 그걸 가능하게 한다. 물론 동질감 하나만으로는 안 된다. 동질감은 사랑을 키우는 네 가지 요소 중 하나다. 미국의 사회심리학자 엘리엇 에러슨이 정리하기로는 외모, 근접성, 능력, 동질감이 사랑의 감정을 일으킨다. 짧게라도 하나하나 살펴보면 유익하면서도 재미있다. 사랑의 감정을 일으키려면 우선 외모가 뛰어나면 된다. 외모가 사랑의 첫 번째 계기다. 성별을 떠나 매력적인 외모에 끌리는 건 막을 도리가 없다. 하지만 반대도 성립된다. 아름다워야 사랑하게 되지만 사랑하면 아름다워 보이는 것도 사실이다. 누구나 경험하듯이 사랑은 착시를 일으켜서 나의 연인이 세상에서 가장 매력적으로 보이게 한다. 결론은 절충적이다. 외모가 중요한 것은 사실이지만 빼어난 외모가 아니더라도 얼마든지 서로를 사랑할 수 있다는 말이 된다. 사랑의 두 번째 요소는 근접성이다. 공간적으로 가까이 지내는 사람을 좋아할 확률이 높다는 것은 해외의 여러 연구에서 확인된 사실이다. 가깝다는 건 같은 공간을 공유한다는 의미다. 가령 같은 동네에 살거나 같은 건물에서 근무하거나 같은 학교를 다니면서 자주 만나는 것이 사랑의 호조건이 된다. 왜 그럴까? 만나기 쉽기 때문만은 아니다. 노출 빈도 자체가 감정에 큰 영향을 끼치기 때문이다. 자주 만나면 단점보다는 매력에 주목하게 된다. 처음에는 싫었던 노래도 반복해서 들으면 괜찮게 들리는 것과 같은 이치다. 내 연인이 될 후보자는 내 주변을 서성인다. 등잔 밑에서 사랑을 찾아야 하는 이유다. 전현무가 약점을 드러내는 이유. 세 번째로 능력이 사랑의 감정을 싹 틔운다. 스마트하고 지식이 풍부한 사람은 매력적이다. 또 의사결정과 문제 해결 능력이 뛰어난 사람도 인기가 높다. 그렇게 실력 있는 사람들이 사랑과 우정을 얻는 데 유리하다. 그런데 역설이 있다. 특별하게 능력이 뛰어난 사람은 오히려 비호감의 대상이 된다. 도저히 접근할 수 없이 완벽하게 빛나는 사람은 오히려 사람을 숨막히게 한다. 특히 자신과 같은 분야에서 지나치게 뛰어난 능력을 발휘하는 이성은 오래 사랑하기 어렵다.
그렇다면 능력이 출중한 사람은 사랑의 기대치를 낮춰야 하는 걸까? 물론 아니다. 방법이 있다. 실수를 하고 어수룩한 모습을 노출하는 것이다. 가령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이 대중적으로 인기가 높은 이유는 그가 천재여서만은 아니다. 자기 집 주소를 잊어버리는 등 터무니없는 허점도 자주 보였기 때문에 그는 친근한 존재가 되었다. 커다란 덩치의 격투기 선수가 강아지 앞에서 겁먹은 표정을 지으면 매력적이다. 젊고 아름다운 연예인이 몇 년 동안 외롭게 지낸다고 고백하면 어쩐지 호감이 생긴다. 인간적인 면모와 빈틈을 노출해야 사람들이 좋아한다. TV에서도 비슷한 사례를 볼 수 있다. MC 전현무가 책 읽어드립니다에서 자신의 책장을 공개했을 때다. 책도 많았고 유명한 책도 곳곳에 보였다. 그런데 전현무가 자백했다. 어떤 책은 두 권씩 구입했다고 말이다. 이미 샀다는 사실을 잊고 또 구입했던 것이다. 자기 책장을 촬영한 화면을 보면서 전현무가 말했다. 전현무, 팩트풀니스 두 권 있는 거 보여요? 산 줄 모르고 또 산 거예요. 호모데우스와 다른 수필도 두 권씩 있어요. 전현무는 자신이 책에 대한 지적 호기심이 적고 소양도 부족하다고 고백해서 웃음을 끌어냈다. 그런데 실은 전현무가 지식과 동떨어진 사람은 아니다. 언론사 여러 곳에 합격한 이력이 있으니 특히 글쓰기 등 언어 능력이 뛰어나다고 추정할 수 있다. 그럼에도 그는 자신을 백치라도 되는 양 꾸민다. 의식적으로 계획하지 않았더라도 유익한 작전이다. 자신의 허술함을 적절히 드러낼수록 대중은 거부감을 덜 갖고 호감을 느낀다. 이와는 반대로 자신은 실패하거나 착오를 일으키지 않는다고 자신있게 말하는 연예인들도 있는데, 그들은 당당한 표정으로 자존심을 지켜냈을지는 몰라도 대중의 전폭적인 사랑은 스스로 거절한 셈이 된다. 정밀 기계처럼 정확하고 빈틈없는 사람은 사랑받지 못한다. 스타와 팬 사이뿐 아니라 연인 사이에서도 마찬가지다. 특히 같은 분야에서 나를 꺾고 활약하는 경쟁 상대는 진심으로 좋아하기 어렵다. 누구보다 자기 자신을 가장 사랑하는 인간 심리 때문이다. 동질감이 사랑을 키운다. 네 번째 사랑의 묘약은 동질감이다. 비슷하면 서로를 좋아한다. 유사성이 사랑을 키우는 이유는 두 가지다.
먼저 사람의 이상한 자아도취성 확신 때문이다. 우리는 자신과 비슷한 의견이나 취향을 가진 사람을 똑똑하다고 믿는다. 나와 닮았다는 점이 현명함의 물증이 되는 것이다. 우리는 누구나 어느 정도는 자아도취에 빠져 있기 때문에 내가 똑똑하니까 나를 닮은 사람도 지성적이라고 믿는 건 어쩌면 당연하다. 두 번째 이유는 응원 효과 때문이다. 나와 같은 취향을 가진 사람은 내 취향의 응원단이다. 나와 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도 내 철학의 지지자다. 고맙고 사랑스러울 수밖에 없다. 하지만 유사성이라고 해서 인생관처럼 크고 중요한 공통점이 필요하지는 않다. 작은 유사성도 두 사람을 급격히 가깝게 만든다. 왜냐하면 인간의 낙관적 상상력 때문이다. 심리학자 엘리엇 에런슨이 설명하기로 사람들은 작은 공통점을 발견하면 큰 공통점이 있을 거라고 가정해버린다. 가령 좋아하는 치킨 요리의 종류만 같아도 가치관이나 문화적 취향까지 비슷할 것이라고 자기도 모르게 낙관한다는 의미다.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공통점을 찾으면 친해진다. 음식 취향, 성격, 말투, 옷차림 등에서 유사성을 찾아 표현하는 건 호감을 얻는 좋은 방법이다. 유재석 스타일대로 말하면 효과적이다. 저도 그렇지만 당신도 수줍은 편이네요. 저도 자신감을 잃고 주저할 때가 많아요. 책 읽기가 무척 싫죠? 저도 그래요. 너무 걱정 마세요. 단순한 실수예요. 당황하면 저도 그렇게 되더라고요. 나도 당신과 비슷하다고 말하면 상대는 기분이 좋아지고 반사적으로 호감을 갖는다. 좋은 공통점만 통하는 게 아니다. 심지어 상대의 단점을 지적할 때조차 나도 그렇다고 말하면 서로를 이해하며 기분 좋게 웃고 떠들 수 있다. 사람들은 비슷한 사람을 찾아 헤맨다. 정반대의 성격을 가진 사람을 원하는 심리도 있지만 그 경우에도 취향의 공통점을 분주하게 찾는 게 인간 심리다. 매의 눈으로 공통점을 찾고 친근하게 표현해주면 된다. 상대에게 사랑과 호감과 기쁨의 싹이 틀 것이다. 이제 내 마음속 책다방 마칠 시간이 되었네요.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새로운 책을 가지고 다시 인사드릴게요.